나이 들수록 혈압 한번 올라가면 몸 전체 경고등이 켜집니다. 근데 알고 계세요? 생활 습관만 바꿔도 혈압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첫째, 짜게 먹는 습관 에스티오피. 국물, 젓갈, 라면. 여기 소금 폭탄입니다. 국물은 남기고 간은 싱겁게. 이거 하나만 해도 혈압 내려갑니다. 둘째, 걷기 삼십 분이면 충분. 겁먹지 마세요. 뛰지 않아도 됩니다. 하루 삼십 분 걷기 습관은 혈관이 젊어진다는 증거. 셋째, 체중 오 퍼센트만 줄여도 효과. 배둘레햄 줄이면 혈압도 함께 내려갑니다. 과식 줄이고 야식은 끊는 걸로. 넷째, 스트레스가 진짜 원인. 걱정하고 화내는 순간 혈압이 뚝 올라가요. 숨 깊게 들이쉬고 감정은 천천히 식혀주세요. 혈압은 늦기 전에 관리해야 합니다. 오늘부터 하나씩만 바꿔볼까요? 중년 건강 함께 챙깁시다. 팔로우하고 더 오래가요.